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터닝메카드R 붙였다 뗐다 매직 스티커 도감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이든 붙일 수 있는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비닐을 제거하고 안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칼을 다루실 땐 조심해 주시고요. 이렇게 비닐을 벗겨내서 안을 딱 열어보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매직 스티커 두 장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 이렇게 테이머 메카니멀 도감, 아이씨카 주차장 일 등을 찾아라 자유롭게 붙이기, 명장면 도감, 같은 그림 만들기, 엠블럼 도감 이렇게 어, 할 수 있다고 차례가 나와져 있네요. 자, 그러면 먼저 테이머 도감부터 한번 어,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이머 도감, 터닝메카드R로 새롭게 돌아온 나찬과 친구들 스티커를 붙여 테이머 도감을 완성해 보세요. 자, 먼저 나찬. 어, 찬이 알았구나. 찬이 스티커를 이렇게 붙이고요. 이렇게. 자, 자동차 비행기 로봇을 좋아하는 초등학교 오 학년생, 항상 유쾌한 성격에 사교성도 강해서 친구들 사이에 인기 최고다. 다음 이소빌, 이소벨, 비밀이 많은 신비한 소녀로 쿨하고 도도한 성격, 타고난 강심장과 냉철함으로 실수를 해도 전혀 당황하지 않는다. 리안, 세련된 외모와 잘생긴 얼굴, 약간의 허세와 왕자병에 자존심까지 세다. 닭살 돋는 이야기도 아주 진지하게 해서 다들 힘들어한다. 반다인, 성격은 부드럽고 예의 바리다, 바르다. 아, 잘 안 붙네요. 자, 메카니멀 조종의 천재로 한 개의 메카드 레이더로 여러 대의 메카니멀을 조종하는 멀티 컨트롤이 뛰어나다. 다비, 지카드 박사의 부하, 자칭 도깨비단의 에이스, 메카드 레이더와 메카니멀 베노사를 이용해 메카드를 모은다. 다나, 지카드 박사의 부하이자 다비의 동생. 거짓말을 못하는 성격이라 메카드의 비밀을 나찬에게 알려준다. 궤도 X. 음, 궤도 X, 메가컴퍼니의 비밀을 캐내려는 여도적, 싸움의 고수이며 강력한 파워슈트를 착용해 어떤 곳에도 침투하는 능력이 있다. 지카드 박사, 메카드를 수집하는 도깨비단의 창시자, 지구에 메카드가 나타날 것을 예상하고 도깨비단 다비와 다나를 시켜 메카드를 모으게 한다. 천재형, 한마디로 천재. 모든 알시카 팝업 배틀을 통계적으로 분석하여 미래를 예측하는 알파고 시스템을 어린 나이에 개발했다. 공주의, 사람의 심리를 금방 파악하며 표정만 보고도 속마음을 안다. 하지만 자기 마음은 몰라서 본인이 나찬과 이소벨 사이를 질투하는 것을 모른다. 기운찬, 나찬과 서로 아웅다웅하는 라이벌이자 절친. 공주에게는 꼼짝 못한다. 마음이 넓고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주는 정의의 사나이. 야롱이, 나찬 집에 사는 고양이. 주로 하는 일은 누워서 자는 일. 가끔 심심풀이로 쥐를 사냥한다. 자, 테이머 도감 어, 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장에는 메카니멀 도감이 나와 있네요. 셋업 메카드, 멋진 메카니멀들을 만날 시간. 스티커를 붙여 메카니멀 도감을 완성해보세요. 이 번 자칭 최강, 최강의 인간형 메카니멀로 자부심이 강하고 자존심도 세다. 일반 알시카였으나 나찬이 메카드를 얻으며 메카니멀로 각성한다. 타나토스.
차가운 외모와 냉철한 성격을 메카니멀, 에반과 같은 인간형 메카니멀로 에반과는 다른 차원에서 친구였다. 어, 전투력이 뛰어나고 지적 능력도 있다. 테로. 강력한 공격력을 가진 드래곤형 메카니멀. 메카드 배틀에서는 최고의 능력을 보여주며 다투기, 다루기 까다롭지만 길이 들면 뛰어난 능력에 반한다. 알타, 모험을 좋아하는 독수리형 메카니멀. 본능적으로 비행 능력을 갖고 있으며 날카로운 눈으로 탐지를 하는 것이 특기, 주인과 가장 닮은 메카니멀이다. 자, 알타, 알씨카도 붙이고요. 자, 피닉스, 파이어 대거가 주 무기인 불사조형 메카니멀. 거대해지는 매크로 메카드를 이용해 궤도를 태우고 어디든지 갈 수 있다. 메카드 카멜레온을 이용해 다양한 색으로 위장한다. 베노사, 냉철하고 음흉한 스네이크형 메카니멀. 조종력이 뛰어나고 상황 파악도 빠르다. 독꼬리, 독침 연사가 특기인 정갈, 정갈형 메카니멀. 다나가 지카드 박사에게 받은 생일 선물. 자, 다음 장으로 또 넘어가시면 알씨카 주차장이 나와 있어요. 주차장 바닥에 써있는 이름을 잘 보고 알맞은 알씨카 스티커를 붙여 주차해주세요. 자, 에반 주차장에는 에반을 주차해야 되겠죠? 테로는 테로 알씨카를 주차하고요. 그 다음에 타나토스는 타나토스 주차하면 되고, 알타, 알타는 여기요, 알타 주차하고요. 그 다음에 베노사, 베노사 써져 있는 곳에 알씨카 주차하고요. 그 다음에 독고리도 독고리라고 써져 있는 곳에 주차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일 등을 찾아라가 나와 있어요. 친구들이 달리기 시합을 하고 있어요. 누가 일 등을 하게 될까요? 꾸불꾸불한 길일수록 늦게 도착해요. 자, 먼저 아, 늦게 꾸불꾸불한 길일수록 늦게 도착하니까 제일 꾸불꾸불한 거는 그렇죠, 반다인이죠. 반다인. 반다인이 그러니까 삼 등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꾸불꾸불한 곳은 그렇죠, 이소벨. 이소벨을 이 등. 그 다음 마지막 나찬이 제일 가깝네요. 그래서 나찬이 일 등이 되겠네요. 자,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자, 넘어가 보시면 이번엔 자유롭게 붙이게 나와 있어요. 친구들과 함께 배틀도 하고 메카드도 찾아요. 스티커를 붙여 재미있는 이야기를 완성해보세요. 숨어있는 메카드를 찾으러 숲으로. 자, 그러면 이거 들고 가야 되겠죠? 찾으러. 컨트롤러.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팝업 배틀을 하러 놀이터로 모이자. 팝업 배틀 하려면 자, 메카드 카드 내놓고 이렇게. 그리고 반다인도 이렇게.
자, 그 다음 메카드들이 있는 놀이공원에 가자. 놀이공원에. 자, 이렇게. 지금 손준 제 마음대로 붙이고 있는데요. 놀이공원에 가보자. 스티커 이렇게 붙일게요. 그 다음에 나찬의 집에 조정 실력을 겨루러 가볼까? 자, 나찬의 집에 가볼까요? 야롱이도 있고, 반다인도 붙이고, 공주희, 기현찬까지 이렇게 붙여봤어요. 자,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명, 명장면 도감이에요. 테이머들과 메카니멀들의, 메카니멀들의 신나는 모험 이야기 스티커를 붙여 메카, 터닝메카드R의 명장면 도감을 완성해보세요. 자, 그러면 먼저 불빛을 따라가면 보물이 있을지도 몰라. 뭐지? 보물인가? 저기 메카드? 장면을 이렇게 붙이고요. 곰이 나타났다. 도망가자. 가라, 베노사, 고! 자, 바비 모습. 그 다음에 우리도 할 수 있다. 가라, 에반! 다른 메카드를 찾으면 더 강해질 수 있다고. 어, 너도 혹시 메카드를? 달리기라면 자신 있지. 공부 빼곤 다 잘하거든. 이소벨, 너를 위하면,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가라, 테로! 이소벨이 말하고 있죠? 가라, 테로. 이 장면. 그 다음에 나찬, 어떻게 좀 해봐. 이러다 놓치겠어. 이소벨, 받아! 저 동굴 안에 메카드가 있나봐. 얼른 가보자. 오늘은 메카드를 찾아서 꼭 스테이크를 먹자. 메카드 찾으면 스테이크를 먹을 수 있나요? 여튼 옆에 베노사 가스 파워로 에반의 눈을 가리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우리도 공격이다. 에반. 아직 메카드가 하나 더 남았어. 메카드 레이저 웹. 나찬, 받아. 코카트가 빠졌는데 쥐들이 가져가 버렸어. 깜깜하고 복잡해. 새로 얻은 메카드를 써보자. 나찬, 코카트를 발견했어. 나찬, 코카트를 발견했어. 어, 장면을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요. 비가 와서 물에 휩쓸려 가고 있어. 레이저 웹으로 코카트를 구했다. 장면 이렇게 붙이고요. 코카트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고마워, 찬아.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같은 그림 만들기. 메카드를 찾으러 출동하는 메카니멀 친구들. 아래의 그림에 스티커를 붙여 위의 그림과 똑같은 그림을 만들어주세요. 보시면 엠블럼 도감이 나와 있어요. 터닝메카드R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나요? 스티커를 붙여 엠블럼 도감을 완성해보세요. 자, 찬이, 그 다음에 옆에는 이소벨, 그 다음에 리안, 그리고 반다인, 반다인 엠블럼을 찾아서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나하고 그 옆에는 다비가 있고요. 다비 엠블럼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나찬과 에반의 엠블럼 찾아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터닝메카드R 테로와 그 다음에 이소벨, 리안과 알타, 그리고 반다인과 타나토스고요. 그 다음에 다비와, 아, 다나와 독고리 엠블럼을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다비와 베노사가 있고요. 그 다음 밑에는 에반 엠블럼이 있어요. RC카 에반의 엠블럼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테로, 그 다음에 알타, 그 다음에 타나토스 RC카 엠블럼, 그 다음에 독고리 RC카 엠블럼, 마지막으로 베노사 RC카 엠블럼까지 이렇게 붙여주시면 끝났나요? 어, 끝났네요. 여기까지 해서 모든 시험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터닝메카드R 붙였다 뗐다 매직 스티커 도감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